안녕하세요. 언더워터 TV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과의 소통에 즐거운 저입니다. 제 부족하기만 한 영상을 과연 어떤 분들이 봐주실까 걱정하면서 채널을 만들었는데 지금까지의 성원과 관심 깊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복어 형제와 mantis shrimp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너무 일방적으로 당하는 mantis spear 형들을 보면서 뭔가 강력한 한방이 있어야 합사가 수월해지겠구나 느꼈습니다. 그래서 mantis shrimp의 강적이라고 할 수 있는 복어와 합사를 진행할 겁니다. 일반적으로 야생에서 복어는 갑각류를 즐겨 먹습니다. 단단한 갑각류를 먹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강력한 이빨인데요. 성체의 경우 이빨로 단단한 산호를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합니다. 거기에다가 mantis shrimp에겐 치명적이라 할 수 있는 물렁물렁 피부까지 충격이 전해지지 않아 복어들에게 피해를 주기 힘듭니다. 사육된 어항 속이 아닌 자연 상태에서 복어는 mantis shrimp에게 가장 강력한 적 중 하나라 봐도 손색이 없습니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어와 합사를 시켰기에 언제든 분리시킬 수 있는 만만의 준비를 하고 합사를 시켰습니다. 평상시와 다름없이 딱밤놀이에 빠져있는 spear형과 클럽형입니다. 아무래도 근접전에 약한 spear형 같은 경우 클럽형의 공격에 무차별적으로 노출될 수밖에 없죠. 혹시 모를 상황에 다른 아이들은 전부 옆 어항으로 대피를 시켰고요. 크나큰 재앙이 닥칠지도 모르고 mantis에게 남겨진 빈 어항 속에서 나름 세력 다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약간은 익숙해졌는지 깔짝거려보는 spear형입니다. 하지만 명불허전 1타의 쌍피 spear입니다. 참 대단한 게 그렇게도 당하면서도 spear 형들 절대 굽히지 않습니다. 예전에 피 튀기며 싸울 때보다는 좀 친해진 게 맞지만 그래도 명당자리 구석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 spear형입니다. 더 이상 싸움짓에 자비는 없습니다. 제 어항의 목표는 어항 평화이니깐요. 제 어항 안에서 싸움짓에 자비는 없습니다. 바로 복어 형제 중 멍멍이를 합사시킵니다. 하는 짓이 꼭 강아지 같아서 멍멍이라 이름을 붙였습니다. 영상 속에 있는 곳은 원래 필터 유막 제거하는 곳인데 꼭 개처럼 올라가서 저기 저렇게 꼬리 말고 앉아있어요. 생긴 건 섬뜩한데 하는 짓은 귀여운 아이입니다.
아무튼 그동안 야생에서 제대로 가까이서 본 적 없는 멍멍이, 아니 복어에 놀라는 mantis 클럽 형들입니다. 그동안 잽싸게 피해만 다녔으니 제대로 봤을 리가 없겠죠. 이어서 줄무늬 복도 넣어줬습니다. 복어에 놀란 건 클럽 형들만은 아닙니다. 스피어 형도 어항생활 중 난생 처음 보는 복어에 멘티 둥절 중입니다. 그저 멍하니 어떤 애들인지 움직임만 주시하고 있습니다. 복어의 움직임을 주시하느냐고 다른 mantis가 온 줄도 모릅니다. 바로 코앞에 닥쳐서야 다른 아이를 발견하고 로켓 점프를 시전합니다. manti들은 제가 좀 관찰해봐서 아는데 방금은 공격하러 오는 건 아니었거든요. 복어 형님들 들어오자 갑자기 얼음땡 놀이를 시작합니다. 각 구석 사이드에 있는 은신처로 숨어보지만 이것도 소용은 없어요. 복어형 두 마리가 왔다 갔다 하느냐고 안절부절하는 스피어 형입니다. 암만 신이 주신 시력을 줬다 하더라도 더 잘 보여 더 무서울 듯 싶어요. 안절부절하고 있는 사이 위에서 쓱 내려오는 복어형입니다. 어항에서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는 자세로 복어형을 관찰 중입니다. 저렇게 오픈되어 있으면 클럽형의 공격에 당하는지라 저런 자세는 처음 봐요. mantis가 아니라 한 마리 겁 많은 미어캣을 보는 듯한 느낌이네요. 새 강자의 등장에 정신 없어지는 mantis들입니다. 그 중에서 제일 신경이 곤두서는 건 클럽형들이에요. 당하는 애들이야 원래 당하던 아이들이었으니 별 불만 없지만 권력이라는 게 있다가 없으면 힘들어지거든요. 복어의 위치를 파악하면서 스피어형을 괴롭힙니다. 괴롭히곤 눈치를 보고 있네요. 복어형 신경 쓰랴 스피어형 신경 쓰랴 눈 쉴 새가 없습니다. 저기에 아까 복어형 오기 전에 먹던 멸치가 먹고 싶지만 가지 못하고요. 저기 조개 뒤로 들어가 숨고 싶지만 위에서 내리찍는 복어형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사람으로 생각하면 복어는 mantis에게 진격의 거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슬슬 어항의 주도권은 클럽형에서 복어 형제로 넘어가고 있는 듯 보입니다. 다들 조그만 조개 껍데기에 몸을 숨기기 바빠지네요. 클럽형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때는 어항 내 최강자였다는 게 무색해질 정도로 약한 모습만 보여주네요. 멍하니 멍멍이만 쳐다보고 있는 클럽형입니다.
이 분위기를 감지한 mantis들일까요? 이때부터 변화가 시작됩니다. 은신처를 가장 중요시하는 클럽형이 은신처 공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의 은신처의 앞뒤로 둘이 지내기 시작합니다. 그건 스피어형도 마찬가지입니다. 보기만 해도 달려가 딱밤 시전을 했던 과거와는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같은 동지가 생겼다는 자신감일까요? 클럽형이 아닌 스피어형 한 마리가 자유롭게 어항을 돌아다닙니다. 보이기만 해도 못살게 구는데 저기 은신처를 침입해도 별다른 제지를 하지 않습니다. 갑자기 자신감 얻은 스피어형입니다. 이젠 용기 내서 복어 형제한테로 가기 시작하네요. 쓱 한번 둘러보더니 마치 자기 동네 마냥 어항을 활보하는 스피어형입니다. 부러워하는 전직 어항 내 1인자 클럽 형들입니다. 전에는 무서워서 주변에도 가지 않았던 어항 내 최고 명당 기폭이 옆자리를 가는 것도 서슴지 않습니다. 저 자리는 지금까지 클럽형 중에서도 1인자만 갈 수 있는 금기시되었던 1인자의 자리였거든요. 이제 1인자의 자리까지 넘나드는 스피어형에게 무서움은 없습니다. 복어 형제한테로 다가가 눈싸움을 걸어봅니다. 복어도 어이없는 것이 mantis는 한 입이 아니라 반입감이에요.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눈싸움을 시전하는 전직 겁쟁이 스피어형입니다. 눈싸움이 통한 걸까요? 어항 내 변화가 시작됩니다. 괜히 친한 척하면서 부비적거리고 있는 복어 형제들이고요. 들어오자마자 어항을 누비며 다니는 모습과는 다르네요. 괜한 먼 산 쳐다보는 멍멍이입니다. 난 복어와 관계없는 척하는 아이까지. 이에 전직 1인자였던 클럽형도 다가가 먹다 남은 멸치를 먹습니다. 방금 전만 해도 진격의 거인 마냥 돌아다녔던 복어형은 보디가드처럼 보이네요. 지금 먹는 멸치는 얼마나 꿀맛일까요? 다시 평화를 찾은 뒤에 그들만의 잔치를 벌입니다. 로켓 점프의 1인자 딱밤 샌드백이었던 스피어형의 눈싸움으로 어항 내 평화는 다시 찾아온 것 같습니다. 이 전설은 후세 mantis에게 길이 남을 겁니다. 복어를 눈싸움만으로 이긴 스피어형이 있었노라고. 제 어항 평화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행복하세요.